Baby, you got me going oh so crazy.
나도. 오늘 공항룩은 커플룩이야. 점점 더러워지고 있어요.
그래, 이거 금방 더러워져.
그 카와이 스펠링 아니네, 그치? 치킨 온다. Hi, chicken. 거의 이 정도면은 이민 가는 것 같아.
응.
피난, 피난. 짐이 진짜 많거든요?
이모 우리 봐. 눌러.
지금 거의 저 찌그러져 있거든요.
사람 한 칸, 짐 네 칸.
사람 한 칸, 짐 네 칸. 작아서 다행이야.
맞아.
아우, 시원해. 저거 맛있다. 먹을래? 저 블루베리 맛 되게 맛있네. 근데 이 개는 조금 못생겼긴 하다. 이거 말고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검정 박쥐.
어, 그치. 그거 좋아할 것 같지. 근데 검은색이라서.
근데 귀여운 것 같아.
되게 귀여워.
언 귀여워.
이거 봐.
토리? 트롤리다.
어.
코끼리도 있어. 근데 이런 건 잘 안 쓸 것 같아.
응.
들어가서. 이 블루베리 맛이 진짜 맛있어. 블루 바닐라?
블루 바닐라?
Strawberry?
아니, 저 블루베리 맛이 있는 저게 맞나 봐.
Blue vanilla가 바닐라 섞인 거 맞아?
어, 한번 마셔보자.
마셔도 돼?
상관없지, 어디?
아닌 듯.
그 상큼한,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조금만 따라서. 근데 왜 아무도 우리를 신경 안 쓰지?
먹어봐도 돼?
바닐라 맛 나다. 블루베리가 아닌가 보다. 바뀌었나 보다. 딸기. 딸기 맛인 것 같아.
이 정도?
응. 근데
응.
계산하는 거. 저기 아니야?
셀프네. 여기 여기 여기.
갑자기 닭들이 다 사라졌다. 닭들 저기 이동한다.
Ropa y más para los miembros de Target Circle. ¿Aún no eres miembro? Únete gratis desde tu Target App.
길은 봐야 된다 하더라고 다들.
어,
응.
보자.
대단하다.
설명이 안 된대 이 길은.
와, 짹짹 소리가 진짜 좋다. 시의 문이 아닌.
Pro shop도 있네. 너 pro shop 가볼래?
Pro shop이 뭐야?
골프 팔고.
아, 프로샵.
진짜 와이키키 그 호놀룰루랑 느낌이 확 달라.
응.
그치? 뭐 없나 보다.
그런가 보다. Yeah. Yeah. Is that a beachfront or is that?
응.
이거만 먹고도 배가 터지네.
이거 먹고 그냥 배부를 것 같아. 진짜 커요.
저기서 잘 보인다. 완전히 대자야.
어, 미국은 다 이래.
으로.
그럴 수 있겠지.
응.
나초.
포케에도 나초를 얹어줘.
여기도 나초가 나온다고?
포케 원 없이 먹겠다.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잘 시켰다.
아이고 스테이크는 다 먹었네.
양이 근데 진짜 많아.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겠다.
아니야, 저녁에 먹어. 아, 모자! 안 돼! 내 모자! 응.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수영장 view도 있고, 아, 수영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언니 여기는 바다 view야. 어디? 여기랑 저기.
내 얼굴 왜 이래? 어어.
여기는 거실.
샤워하는 데 있고, 아, 여기도 바다 view네.
날씨 미쳤다.
I love the way you take it slow. You make this light inside me glow. You're the only one who knows me.
하늘을 공개합니다.
Saturate me when I'm gray until all my colors show. I get lost in those hazy eyes. I'm in love with these lazy nights. So maybe we can stay back, lay back here.
어디? 아하.
이거? <laughs> 이게 무슨 피카츄야?
그거 같은데 흰둥이 짱구.
저희 오늘 브런치 먹으러 가는데
브런치 오빠.
그 뭐야 이거 단체 입었어요.
단체티 입었어요.
아니 엄마.
그래.
Let's go, let's go.
잠겼어?
응.
아니면
로코모코가 근데 안에 그래비
아니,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몰라. 소스를 이렇게 얹는데 그거를 만드는 중이래.
예쁘다. 웃는 거 왜 저래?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모히또.
근데 맛있다.
코코넛 모히또.
어, 이거 괜찮아.
아.
네. <laughs>
안 맛있게. 니들이 먹고 싶어.
Really?
잘 됐다.
여기도 찍어야지.
이거 그거잖아.
여기, 여기, 이거.
아, 말라마.
이게 오블티 티를 좀 많이.
어.
냄새가 너무 좋아.
그니까 이거 냄새 너무 좋아.
코코넛 음료 마시고 얻어가는.
좋아?
냄새가 진짜 좋아. 그쵸?
안에 배어있어.
코코넛 냄새네.
와.
우와, 너무 좋다. 와.
딱 3살 먹은 애들 이렇게 같지 않냐?
<laughs> 애들 저렇게. 됐어.
안 끼어?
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네 걸 찍어야 되잖아.
아, 맞네.
KFG 009.
KFG Okay. As soon as he's done,
Over here?
No, I think we can wait.
Are you guys done?
There you go. Entry 4 people?
4.
Yeah.
Card goes here, receipt will come out here.
햇빛이 장난이 아니긴 하다, 그치?
진짜 뜨겁긴 해. 발 엄청 탈 듯.
바로 들어오자마자 시작했네.
하루도 아니야, 반나절 아니야.
잘 나온다, 그치?
알로하.
Korean mummies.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쪽?
오.
와.
진짜 시원해.
자연 앞에 있는 자연. 좀 망작인 것 같아, 13.
아, 멋있다.
그치?
진짜 빨라.
다시 올라가는. <laughs> 입장료 치고 너무 짧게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 4명에 3만 원이었어.
차량까지 4만 원 넘어.
4만 원?
야.
주차?
다 합쳐서 30 bucks였으니까. 야, 그러면 여기 한 5바퀴 돌아야지.
다시 왔다.
신기하네.
그게 너무 신기하다.
저 차 부서진 것 같아.
여기 신라면이 더 맛있다.
아, 사가볼까?
어, 이것도 있다. 야끼소바.
맛있어?
응.
그 일본 거 그거 아니야? 마루첸? 한 번만 하나 사볼까? 두 개 사놓을까? 더 맛있다고? 어.
좀 더 건더기가 많이 들었어.
아니다, 뭐지?
그건 그렇지.
이 야끼소바 한국에 가져갈까?
어. 이것도 있다.
하는데? 일본 편의점에서 사면 되겠다.
어, 난 여기서 먹어야겠다. 가려야 돼, 나기 전에.
궁금한데.
영상.
아, 언니 돈 있나? 내가 살까?
어, 그래. 좋지.
아, 없어.
Hello, can we have the iced pumpkin cream chai tea latte with the one shot, extra shot? Can we have two of them?
And then can I have the name?
It's Kwon, K-W-O-N.
It'll be 1571.
저 사람 우리 싫어서 간 것 같아, 맞지?
저는 우리 때문에 갔나 봐.
Sorry.
같은데?
어.
아닌가?
그늘이야, 여기. 난 처음에 돌인 줄 알고. 응? 잔다. 진짜 신기해. 이가 여기 안에 뭐 물고기 많겠다. 가자. 물고기가 너무 많아.
물고기 찍어줘.
물고기가 너 피해서 가지?
Baby, you got me going oh so crazy. You got me in my mind, I've been thinking so lately. Broke down, I've done it all before. Words are said, but they left right through the door.
거북이 진짜 어디 가면은 진짜 많다더니 그곳이 여기였어. <laughs> 생각지 못한.
웃는 게
너무 귀여워. 근데 어제 움직인다.
어디?
간다.
Play it out, baby girl, I'm not lying. No doubt, baby, you got me wired.
내 페이스 어때? <laughs> 여기 봐봐. 나 아이라인 다
Thought I had it all figured out. One foot forward as I break down. I know you're tired, broke down. I know we tried and found out it was never meant to go that way. Nothing comes as easy.